열이야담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늘 평안하시고 댁내 평강이 함께하시길 바라옵니다. 지금 구독하기 누르시고 오늘 야담 바로 들려드리겠나이다.
조선 중엽 황해도 남녘의 어느 마을, 해마다 풍년이 들어 곳간마다 쌀가마니가 넘쳐나는 풍족한 곳이었습니다. 봄기운이 여름에게 자리를 내어줄 채비를 하는 길목, 들판에는 사람의 허리춤까지 자란 초록 보리가 바람에 일렁이며 푸른 물결을 만들었지요. 그 평화로운 풍경 속 마을에서 가장 오래된 기와집의 채연이라는 18해를 산 처녀가 살고 있었습니다. 채연은 본래 이 집안의 첫째 부인이 낳은 귀한 딸이었으나 생모가 일찍 세상을 뜨고 아버지가 새장가를 들면서 그 운명 또한 그늘지고 말았습니다. 몰락해가는 양반가의 딸이라는 허울 좋은 이름 아래 채연은 계모와 그녀가 낳은 이복 여동생 나련의 구박을 온몸으로 받아내며 그림자처럼 조용히 살아가는 신세였지요. 채연의 성품은 깊은 우물과 같아 겉으로는 고요했으나 그 속에는 웬만한 모진 말에도 흔들리지 않는 강단이 자리하고 있었습니다. 외모는 화려한 이목구비를 가진 나련과 달리 수수하였으나 그 단정한 얼굴에는 티 하나 없는 정갈함이 묻어났고 유난히 크고 맑은 눈동자에는 나이답지 않은 깊은 슬픔이 어려 있었습니다. 그런 채연에게는 소박하다 못해 애처로운 소망이 하나 있었으니 언젠가 자신을 진심으로 아껴주는 좋은 낭군을 만나 이 숨막히는 집을 떠나 그저 조용하고 평안한 삶을 꾸리는 것이었습니다. 억압과 서름으로 가득한 현실에서 벗어나 온전한 자신으로 살아보는 것, 그것이 채연이 꿈꾸는 삶의 전부였지요. 허나 운명은 그런 채연의 작은 소망마저 비웃듯 더욱 거친 소용돌이를 예고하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이웃 마을에서 가장 큰 세도를 자랑하는 양반가로부터 혼담이 들어왔습니다. 상대는 그 집안의 외아들인 도겸이라는 도령이었지요. 가세가 기운 채연의 집안으로서는 감히 거절할 수 없는 영광스러운 혼처였으나 문제는 그 도겸 도령을 둘러싼 흉흉한 소문이었습니다. 나면서부터 몸이 병약하여 골골대기 일수요. 그 때문인지 성정 또한 괴팍하기 짝이 없어 그 누구도 가까이 하려 들지 않는다는 것이었지요. 어머나 세상에, 그 최참판 댁에서 우리 나련이에게 혼담을 넣었단 말이냐?
계모는 매파의 말을 전해 듣고는 기쁨에 겨워 입이 귀에 걸렸습니다. 나련 또한 어깨를 으쓱하며 거울 앞에 앉아 제 얼굴을 비춰보았지요. 하지만 기쁨도 잠시, 매파가 조심스럽게 꺼낸 신랑감에 대한 소문은 방 안의 분위기를 삽시간에 얼어붙게 만들었습니다. 뭐라고요? 사흘이 멀다 하고 약을 달고 사는 병자에다 성격까지 괴팍하다고? 나련이 세된 목소리로 소리치며 자리에서 벌떡 일어났습니다. 어머니, 저 그런 사내에게는 죽어도 시집 못 가요. 흉측한 병자 시중들다가 제 젊은 날 다 보내란 말씀이에요? 나련이 발을 구르며 울음을 터뜨리자 계모는 하얗게 질린 얼굴로 딸을 달래다가 문득 싸늘한 눈빛으로 부엌 쪽을 쳐다보았습니다. 그곳에는 묵묵히 저녁상을 준비하던 채연이 있었지요. 그 순간 계모의 머릿속에 뱀처럼 또아리를 튼 음험한 속내가 피어올랐습니다. 곱고 귀한 제 딸 나련 대신 굳은 일만 도맡아 하던 채연을 희생양으로 삼으려는 검은 속내가 싹튼 것입니다. 계모의 음험한 계획은 일사천리로 진행되었습니다. 본래 혼담이란 둘째 딸이 아닌 첫째 딸에게 먼저 오는 것이 순리라며 자신의 딸 나련이 아닌 채연을 그 흉흉한 소문이 도겸 도령에게 보내기로 마음먹은 것이지요. 계모는 상대 집안에 사람을 보내 첫째 딸의 사주단자를 보내겠다며 교묘하게 말을 맞추었습니다. 집안의 첫째 딸은 분명 채연이었으나 그 누구도 생모가 다른 사실에 대해서는 입을 꾹 다물었습니다. 멀리 관가에 부임해 있는 아버지는 집안일에 어두웠고 계모의 서슬 퍼런 기세에 눌린 집안의 종들은 그저 시키는 대로 따를 뿐이었습니다. 채연은 이 모든 사실을 뒤늦게 전해 듣고는 억울함에 눈앞이 캄캄해졌습니다. 그날 밤 채연은 처음으로 계모의 방문 앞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어머니, 제발 이러지 마십시오. 어찌 이리 부당한 일을 행하려 하십니까? 그 혼담은 분명 나련에게 온 것이 아닙니까? 채연이 눈물로 호소했지만 문을 열고 나온 계모의 표정은 얼음장처럼 차가웠습니다. 그녀는 채연의 뺨을 거세게 후려쳤습니다. 이년이 어디서 어미에게 말대꾸냐? 내년이 우리 가문을 위해 희생하는 것이 당연한 도리이거늘 감히 복을 걷어차려 해? 그 집에 시집가서 병든 서방 시중들다 조용히 죽는 것이 내년의 분수다. 알아들어? 옆에 있던 나련 또한 손톱을 매만지며 비웃었습니다.
언니도 참 그 흉측한 병자에게 내가 어찌 시집을 가겠어? 언니야말로 그 집에 가서 죽은 듯이 사는 게 우리 모두에게 좋은 일 아니겠어? 언니 얼굴에 그늘이 가득하니 아마 그 병자 서방이랑 잘 어울릴 게야. 하나뿐인 동생의 입에서 나온 말이라고는 믿기지 않는 잔인한 말이 채연의 가슴에 비수처럼 꽂혔습니다. 아비의 무심함과 계모의 모진 마음 아래 여인의 삶이란 이리도 쉬이 꺾이는 갈대와 같다는 것을 채연은 뼈저리게 깨달았습니다. 결국 모든 것을 체념한 채 시집을 가기로 결심했습니다. 아니, 결심이라기보다는 도망에 가까웠습니다. 이 지긋지긋한 집을 벗어날 수만 있다면 설령 그 끝이 흉흉한 소문 속의 지옥이라 할지라도 기꺼이 가리라 마음먹은 것이지요. 혼례 날짜는 급하게 잡혔고 채연은 제대로 된 혼수 하나 없이 몸만 떠나듯 시집을 가게 되었습니다. 계모는 혹시라도 일이 틀어질까 염려하여 최소한의 예물만을 꾸려 채연을 가마에 태웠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수군거렸습니다. 어떤 이는 불쌍한 채연을 동정하는 눈빛을 보냈지만 또 어떤 이는 몰락한 양반가의 딸이 팔려가는 것이라며 손가락질하며 멸시하기도 했습니다. 가마 안에서 채연은 소리 없이 눈물만 흘렸습니다. 가마의 작은 창으로 스쳐 지나가는 정든 마을의 풍경이 오늘따라 아프게만 보였습니다. 이제껏 살아온 삶에 대한 서름과 앞으로 닥쳐올 미지의 삶에 대한 두려움이 뒤섞여 심장이 차갑게 식는 듯 했습니다. 소문 속에 병약하고 괴팍하다는 신랑. 그를 만나 어떤 삶을 살게 될지 상상하는 것만으로도 온몸이 떨려왔습니다. 가마가 멈추고 채연은 낯선 집안으로 발을 들였습니다. 시댁의 위세는 소문대로 대단했지만 집안의 분위기는 어딘지 모르게 무겁고 스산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마주하게 된 신랑 도겸. 채연은 두려움에 고개를 들지 못하고 바들바들 떨었습니다. 그런데 예상과는 달리 도겸은 채연에게 어떤 위협적인 행동도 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는 조용하고 부드러운 목소리로 채연에게 말했습니다. 많이 놀라셨을 텐데 편히 계셔도 괜찮습니다. 그 목소리에는 괴팍함 대신 따뜻함이 묻어 있었습니다. 그제야 채연이 조심스럽게 고개를 들어 신랑의 얼굴을 보았습니다. 소문처럼 안색이 창백하긴 했으나 병색이 완연한 모습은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정갈하게 빗어넘긴 머리와 단정한 옷차림, 그리고 학문을 가까이 하는 선비 특유의 맑은 기운이 느껴졌습니다.
그는 병약하고 괴팍한 사내가 아니라 그저 몸이 조금 약할 뿐인 부드럽고 따뜻한 성품의 사내였습니다. 첫날 밤 채연은 긴장감에 숨조차 제대로 쉴 수 없었습니다. 도겸은 그런 채연의 마음을 아는지 모르는지 그저 묵묵히 책상에 앉아 글을 읽을 뿐이었습니다. 밤이 깊어지자 도겸이 나지막이 헛기침을 몇 번 하더니 조심스럽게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채연은 저도 모르게 몸을 움츠렸지요. 하지만 도겸은 채연에게 다가오는 대신 그녀를 위해 마련된 잠자리를 손으로 가리키며 말했습니다. 오늘은 피곤하실 테니 먼저 잠자리에 드시지요. 저는 서재에서 밤을 새울 참입니다. 그의 배려 깊은 말에 채연은 어안이 벙벙했습니다. 소문과는 너무나도 다른 그의 모습에 혼란스러우면서도 한편으로는 아주 작은 안도감이 피어올랐습니다. 그날 밤 두 사람은 한 방에 있었으나 서로에게 손끝 하나 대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어색한 침묵 속에서 채연은 난생 처음으로 누군가에게 보호받고 있다는 기묘한 감정을 느꼈습니다. 시댁에서의 생활은 예상과 달리 평온했습니다. 시어머니는 말이 없고 무뚝뚝했지만 채연에게 이유 없이 시집살이를 시키지는 않았고 도겸은 언제나 채연을 존중하며 다정하게 대해주었습니다. 그는 틈만 나면 서책을 읽었고 가끔은 채연에게 자신이 읽은 재미있는 구절을 들려주기도 했습니다. 낭자, 이 구절을 한번 들어보시겠소? 눈밭을 걸어갈 제 어지러이 걷지 마라. 오늘 내가 남긴 발자국이 마침내 뒷사람의 이정표가 되리니. 서산대사의 시인데 참으로 마음에 깊은 울림을 주지 않소? 채연은 그런 도겸의 곁에서 조금씩 마음의 문을 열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그 평화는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어느 날 오후 시어머니의 먼 친척벌 되는 부인이 마실을 와서는 찻잔을 든 채 호들갑을 떨었습니다. 형님, 글쎄, 제가 저작거리에서 무슨 소문을 들었는지 아셔요? 새아기가 글쎄 첫째 부인 소생이 아니라 둘째 부인이 낳은 딸이라지 뭐예요. 그것도 아주 천한 출신이라던데 어쩜 이런 일이 다 있답니까? 사돈댁에서 감쪽같이 속인 게지요. 찻잔을 들고 있던 시어머니의 손이 순간 굳었고 찻잔이 소반 위에서 위태롭게 덜컹거렸습니다. 마침 차를 내가기 위해 문 밖에서 기다리고 있던 채연의 귀에도 그 모든 말이 똑똑히 들려왔습니다. 채연의 얼굴이 새하얗게 질렸습니다.
그날 밤 도겸은 자신의 수하를 시켜 소문의 근원지를 알아보게 했습니다. 며칠 후 수하는 충격적인 사실을 보고했습니다. 도련님, 알아보니 소문은 세아 씨의 친정 마을에서부터 시작되었사옵니다. 세아 씨의 계모 되시는 분이 이웃들에게 본래 우리 귀한 나련이가 시집갈 자리였으나 병약한 신랑에게 보내기 아까워 다른 배에서 난 아이를 대신 보냈다며 떠들고 다녔다고 합니다. 계모가 자신의 딸 나련에게는 흠이 없다는 것을 과시하기 위해 채연을 희생양 삼아 퍼뜨린 악의적인 거짓말이었던 것입니다. 소문은 걷잡을 수 없이 퍼져나갔고 시어머니의 눈초리는 날이 갈수록 차가워졌습니다. 가뜩이나 병약한 아들에게 천한 피가 섞인 며느리를 들였다는 생각에 분노한 것이지요. 그날 이후로 시어머니의 구박이 시작되었습니다. 어느 날 아침 채연이 정성껏 지은 수라상을 올리자 시어머니는 국그릇을 밀어내며 싸늘하게 말했습니다. 국이 짜구나. 역시 근본 없는 것들은 음식 솜씨도 이러하군. 또 어느 날에는 채연이 마당에서 술을 놓고 있자 지나가던 시어머니가 비웃음을 흘렸습니다. 비단에 술을 놓는다고 내 근본이 가려질 줄 아느냐? 너에게서는 여전히 흙냄새가 나는구나. 채연은 억울했지만 아무런 변명도 할 수 없었습니다. 자신의 출신을 솔직하게 밝힌다 한들 처음부터 집안을 속이고 시집온 파렴치한 며느리가 될 뿐이었습니다. 채연은 다시 깊은 절망에 빠졌습니다. 겨우 찾은 평안이 신기루처럼 사라지는 듯 했습니다. 그날 밤 채연은 후원의 작은 정자에 앉아 소리 없이 눈물만 훔치고 있었습니다. 그때 도겸이 조용히 다가와 그녀의 어깨에 겉옷을 덮어주었습니다. 밤바람이 찹니다. 이러다 병이라도 나면 어쩌려고 이러고 계시오. 채연이 황급히 눈물을 닦으며 고개를 숙이자 도겸이 그녀의 곁에 앉으며 나지막이 말했습니다. 어머니의 말씀 때문에 상심이 크신 게지요. 모두 내가 부족하여 낭자를 지켜주지 못한 탓이요. 아닙니다, 서방님. 채연의 목소리가 가늘게 떨렸습니다. 소문처럼 저는 이 댁에 어울리지 않는 사람인가 봅니다. 제가 이 댁의 명예에 흠집을 내고 서방님을 곤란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러자 도겸은 채연의 손을 부드럽게 감싸쥐었습니다. 낭자, 나를 보시오. 나는 낭자의 출신이 어떠하든 상관하지 않소. 저들이 말하는 뜬 소문이 아니라 내 눈에 보이는 낭자를 믿을 뿐이오. 내게는 지금 내 곁에서 온기를 나눠주는 낭자만이 유일한 사람이요. 그러니 더는 혼자 아파하지 마시오. 이 폭풍은 우리가 함께 견뎌내는 것이오. 그 말 한마디에 채연은 그동안 쌓아왔던 모든 서름을 녹여내듯 뜨거운 눈물을 흘렸습니다. 도겸의 따뜻한 위로 속에서 채연은 처음으로 자신의 목소리를 내기로 굳게 마음먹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도겸의 집안에 또 다른 그림자가 드리웠습니다. 오래전부터 이어져 온 이웃 박가문과의 토지 경계 문제로 다툼이 벌어진 것입니다. 박가문은 도겸의 조부가 남긴 토지 문서가 위조된 것이라 주장하며 막무가내로 땅을 빼앗으려 들었습니다. 도겸의 집안에는 조부께서 남기신 문서 외에는 다른 증거가 없어 속수무책으로 당할 위기에 처했습니다. 도겸이 밤늦도록 서재에서 낡은 서책들을 뒤지며 한숨을 내쉬고 있을 때 채연이 조용히 다과상을 들고 들어왔습니다. 서방님, 너무 상심치 마셔요. 길이 있을 것입니다. 길이라니, 바깥놈들이 내민 문서는 너무나도 교묘하여 다른 증거 없이는 이길 방도가 없소? 도겸이 괴로운 듯 말하자 채연은 문득 어린 시절의 기억 하나가 스쳐 지나갔습니다. 아주 어릴 적 돌아가신 친어머니께서 낡은 나무 상자 하나를 대들보 위 깊숙한 곳에 숨기시던 모습이었습니다. 서방님, 혹 웃으실지 모르겠습니다만 제게 아주 오래된 기억이 하나 있습니다. 채연이 머뭇거리며 입을 열었습니다. 제가 아주 어렸을 적 돌아가신 제 친어머니께서 커다란 오동나무 상자를 대들보 위에 숨기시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때 어머니께서 제게 채연아, 이 안에는 우리 가문을 지켜줄 아주 중요한 것들이 들어있단다. 훗날 아주 힘든 일이 생기거든 이것을 기억하거라 하고 속삭이셨습니다. 어릴 적 꿈처럼 아득한 기억이라 혹 그것이 도움이 될지 모르겠습니다. 도겸은 처음에는 반신반의했지만 이내 눈을 빛냈습니다. 지푸라기라도 잡아야 할 판국에 그 기억이 우리를 구원할 동아줄이 될 수도 있소. 낭자, 우리가 그 상자를 찾아봅시다. 두 사람은 그 낡은 장부를 찾기 위해 채연의 친정으로 향할 계획을 세웠습니다. 계모의 눈을 피해 집에 들어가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었지만 채연은 기지를 발휘했습니다.
철마다 친정의 조상들께 제사를 지내는 풍습을 핑계 삼아 잠시 집에 다녀올 수 있도록 허락을 받은 것입니다. 채연이 친정집에 도착하자 계모와 나련은 그녀를 보자마자 온갖 교태를 부리며 반기는 척했지만 그 눈에는 경계심과 의심이 가득했습니다. 채연은 애써 태연한 척하며 제사 준비를 핑계로 집안 곳곳을 살폈습니다. 그리고 모두가 잠든 깊은 밤, 도겸과 미리 약속한 대로 몰래 집을 빠져나와 그를 만났습니다. 두 사람은 어둠을 틈타 조심스럽게 담을 넘어 채연이 살던 낡은 행랑채로 숨어들었습니다. 채연의 기억을 더듬어 찾아낸 대들보 위에는 먼지가 뽀얗게 쌓인 낡은 나무 상자가 있었습니다. 떨리는 손으로 상자를 열자 그 안에는 빛바랜 문서와 장부들이 가득했습니다. 두 사람은 희미한 달빛에 의지해 밤새도록 문서들을 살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들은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상자 안에는 채연의 외조부와 도겸의 조부가 젊은 시절 함께 토지를 거래하며 주고받았던 서신과 실제 계약서가 고스란히 보관되어 있었던 것입니다. 그 문서에는 박가문이 증거라고 내민 문서가 명백한 위조 문서임을 증명하는 결정적인 내용이 담겨 있었습니다. 모든 악의 근원은 박가문의 탐욕이었고 그들이 진실을 왜곡하여 도겸의 집안을 위협하고 있었음이 만천하에 드러난 것입니다. 채연은 더 이상 망설이지 않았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시댁의 토지를 지키는 문제를 넘어 자신의 억울한 누명을 벗고 스스로의 삶을 되찾는 싸움의 시작이었습니다. 그녀는 과거와의 질긴 악연을 끊어내고 자신의 운명을 직접 선택하고 지켜내기로 결심했습니다. 다음 날 채연은 도겸과 함께 관청으로 향했습니다. 양반가의 아녀자가 직접 관청에 출두하는 것은 매우 이례적이고 파격적인 일이었으나 채연은 조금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사또 앞에 낡은 증거들을 내밀며 또렷하고 강단 있는 목소리로 모든 진실을 밝혔습니다. 사또, 소인의 이름은 채연이라 하옵니다. 이 문서들은 박가문이 주장하는 토지 문서가 위조되었음을 증명하는 진짜 계약서이옵니다. 또한 소인은 저희 집안의 둘째 딸이 아닌 정실 부인의 소생인 첫째 딸이오나 계모의 농간으로 인해 부당하게 혼사를 치르게 되었사옵니다.
부디 굽어 살펴주시옵소서. 박가문 사람들은 채연의 당당한 모습에 당황하여 얼굴이 불그락푸르락해졌습니다. 사건이 해결될 무렵 멀리 관가에 있던 채연의 아버지가 소식을 듣고 황급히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는 관청에서 모든 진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자신이 아끼던 딸 채연이 겪어야 했던 고통과 새로 맞이한 아내의 추악한 실체를 깨닫고는 땅을 치며 통곡했습니다. 그는 곧장 채연을 찾아와 그녀의 손을 잡고 눈물을 흘렸습니다. 이 아비가 미혹하여 너를 고생시켰구나. 이 못난 아비를 용서해다오. 뒤늦은 상봉이었지만 채연은 아버지의 진심 어린 사과에 그동안의 모든 원망을 씻어낼 수 있었습니다. 진실이 밝혀지자 박가문은 마지막 발악으로 채연이 집안의 문서를 훔쳐내 거짓 고소를 한 것이라며 그녀를 무고죄로 역고소했습니다. 하지만 이미 모든 증거가 명백했고 오히려 그들의 죄만 더욱 무거워질 뿐이었습니다. 결국 관아는 채연과 도겸 집안의 손을 들어주었고 박가문은 문서 위조와 무고죄로 엄한 처벌을 받게 되었습니다. 모든 것을 잃은 그들의 가문은 하루아침에 몰락하고 말았지요. 박가문이 처벌을 받자 채연의 계모 또한 모든 죄가 드러나 집안에서 쫓겨나는 신세가 되었습니다. 그녀가 그토록 아끼던 딸 나련 역시 파렴치한 집안의 딸이라는 소문이 퍼져 예정되어 있던 좋은 혼처를 놓치고 말았습니다. 결국 나련은 아무에게도 시집가지 못한 채 홀로 늙어가는 쓸쓸한 말로를 맞이하게 되었지요. 한순간의 탐욕과 이기심이 불러온 비참한 결과였습니다. 모든 풍파가 지나간 후 채연은 도겸과 함께 진정한 부부로서 새로운 삶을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며느리를 탐탁지 않게 여겼던 시어머니도 지혜와 용기로 가문을 위기에서 구해낸 채연을 기특하게 여기고 진심으로 그녀를 받아들였습니다. 마을 사람들 또한 채연을 더 이상 불쌍하거나 천한 여인으로 보지 않고 그녀의 현명함과 강단에 칭찬을 아끼지 않으며 존경을 표했습니다. 몇 해가 흐른 어느 화창한 봄날, 채연의 집안에는 아이의 해맑은 웃음소리가 가득했습니다. 늘 서책만 가까이 하던 도겸은 이제 아들의 손을 잡고 마당을 거닐며 글자를 가르쳤고 그의 얼굴에는 예전의 병약한 기색 대신 건강한 혈색이 돌았습니다. 채연은 마루에 앉아 그런 부자의 모습을 따스한 눈으로 바라보고 있었지요. 예전에 깊은 슬픔이 담겨 있던 그녀의 눈에는 이제 평온과 행복만이 가득했습니다.
아이가 서방님을 쏙 빼닮아 글공부를 좋아하나 봅니다. 채연의 말에 도겸이 웃으며 답했습니다. 글재주는 나를 닮았을지 몰라도 그 곱고 강한 심성은 그대를 닮았소. 저 아이는 그대처럼 어떤 어려움이 닥쳐도 굳건히 이겨낼 것이오. 도겸은 채연의 곁에 앉아 그녀의 손 위에 자신의 손을 포개습니다. 두 사람의 손에는 이제 갓수를 놓아 완성한 작은 꽃신이 들려 있었습니다. 아이가 첫걸음마를 뗄 때 신겨줄 아기 꽃신이었지요. 이제는 제 손으로 제 운명을 한 땀 한 땀 짓고 싶습니다. 서방님. 몇 해 전 채연이 도겸에게 했던 말이었습니다. 그녀는 그 약속처럼 스스로의 힘으로 시련을 이겨내고 마침내 행복이라는 가장 아름다운 수를 놓아 자신의 삶을 채워나가고 있었습니다. 두 사람은 서로를 바라보며 조용히 미소 지었고 그 미소 속에는 세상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깊은 사랑과 신뢰가 담겨 있었다고 합니다. 이 이야기는 우리에게 사람의 겉모습이나 출신보다 그 안에 담긴 마음과 지혜가 얼마나 더 귀한 것인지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채연이 겪었던 억울함과 고된 시련은 결국 제자리를 찾았고 악행을 저질렀던 이들은 그에 합당한 벌을 받게 되었지요. 때로는 우리의 삶이 뜻하지 않는 풍파에 휩쓸리고 억울한 누명을 쓰기도 하며 거대한 운명의 벽 앞에서 좌절할 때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채연처럼 스스로의 가치를 믿고 용기를 내어 한 걸음 나아간다면 언젠가는 반드시 진실의 빛이 어둠을 몰아내고 새로운 길을 열어줄 것이라 믿습니다.
이야기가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 여리야담의 힘을 보태주시옵소서. 다음 이야기를 준비하는 큰 힘이 된답니다. 그럼 다음에도 더욱 흥미롭고 교훈적인 옛 이야기를 들고 찾아뵙겠사옵니다.